쇼미더바디를 할 때 식단으로 고통받았던 이준명. 당시 대회를 도와주던 준영 코치마저 배신하고 컨텐츠를 즐겼었는데 이번에는 준영 코치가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이 상황. 그 시절에 당했던 몰카를 역으로 걸어보기로 했다. 참지 못하고 들썩거리던 준명이와 다른 반응을 보여줄 것인가? 영상 고정.
안녕하세요, 이준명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준영이가 있는데요. 오늘 같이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6개월 동안 엄청 열심히 하루하루 매일매일 도와줬었어요. 근데 준영이가 바로 내일, 촬영일 기준으로 내일 토요일에 바로 대회를 나간다고 합니다. 내일 어떤 대회를 나가는지 한번 짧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스트펀크루 준영입니다. 제가 내일 나가는 대회는 NPC Natural Regional 대회인데 IFBB 프로를 따려면은 이제 지역 대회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qualifier 대회를 나가야 되는데 프로 카드를 따기 전 뛰어야 되는 대회, 그 대회라고 생각하면 돼요.
프로카드를 따기 전에 뛰어야 하는 대회.
안녕하십니까. 함준영 선수 뒤통수 치기 혹은 위 세게 때리기. 고3 모이고 있습니다. 마치 드래곤볼 같군요.
피자 파워.
지금 살짝 걱정이 되는 건 준영이가 사실 인터뷰만 하는 상태인데도 이미 사람이 살짝 빡쳐 있어요.
정말 좋은 형들이군요.
미안해 준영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함 선수님 인터뷰하는 척하면서 한 선수 앞에서 음식 먹기 몰카.
자, 지금 몰카 하려고 음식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 선수 과연 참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Let's go. 가자.
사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가장 중요한 질문이에요. 내가 작년에 쇼미더바디 대회 준비 한창 할 때 내 앞에서 고기다 먹방했잖아.
아, 그치.
그때 얼마나 짜릿했어?
그때 뭐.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조금 이제 형 생각을 살짝 못했어.
아, 중간에 처음엔 좀 미안하고 막 죄책감 들었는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아. 준영이가 마침 이때 아주 좋은 시기에 대회를 준비한다고 하길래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좋아하는 거거든요.
아, 좋아하시는 거구나.
막국수 굉장히 좋아하는 막국수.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아,
준영이는 이제 이쪽에 가운데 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운데.
맛있겠다. 이거 파파존스인가 설마?
그렇지.
아유, 파파존스 이거 아주 좋아하는 건데.
아, 근데 또 오늘 준영이 탄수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로딩 날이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우리 기껏 먹방 준비했는데 로딩하면은 이거 하나도 성에 안 차는 거 아니야? 했는데 로딩을 뭘로 하냐 이랬더니 바나나랑 베이글이랑 쌀로 한대. 그래서 우리 하자 그냥 하던 대로.
원래 로딩은 이런 걸로 하면 안 돼요. 로딩 이런 걸로 하면은 몸 부어요. 이 사람들 그래도 심성은 좀 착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주 이런 거 할 때 한마음 한뜻입니다.
아유, 야 이거 아유, 야 굳었네. 아 이거 별로다 별로야 이거. 에이, 맛대가리 없겠네 이거.
이거 별로겠다 이거.
먹자. 어때?
아, 저도 지금 함 선수님 기분 잘 압니다. 근데 견디셔야죠.
<laughs>
탈락.
깊이 넣어서.
아니, 견지는 오늘 세 번째인가 두 번째 보는 건데 아주
진짜 씨발 니들은 형도 아니야 이런 정도로 이제 반응을 나올 때까지 기다려.
아이씨.
여기서 제일 좁혀고 싶은 사람 한 명 뽑는다면?
어떻게 한 명만 뽑겠습니까? 예! 말차 요즘 말차 이런 거 미치겠다.
아,
아, 이거 씨발 이게 진짜 저 돌았다.
오, 메시. 나중에 어떤
맛있나 봅니다. 맛있나 봐요. 예. 목이 존나 마르다.
아무튼 내일 있는 대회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자친구분이랑 가실 수 있게 아웃백 10만 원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사비로.
오. 오.
요런 마무리?
아, 요런 마무리? 아, 재밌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이준명,
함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먹자 먹자 빨리. 응,
얼른 먹어.